절반 이하로 떨어진 거거든요. 원래 가격까지 올라올 것이냐.
백육십팔 층에 사람 있다 이러면서 홀딩이냐 분할 매도냐,
일단 지금은 뭐 홀딩해야죠. 이때까지 나온 제반 불확실성은 다 주가에 반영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굳이 지금 가격에서 팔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이 돼요.
단기 악재로 좀 싸게 살 수 있는 기회.
뭐 백만 원 넘고 백이십만 원, 백삼십만 원 가는 거는 중국에서의 브랜드 인지도가 회복하는 걸 갖다가 좀 확인을 해봐야 될 거고요.
브랜드 인지도는 어떤 식으로 좀 측정할 수 있을까요?
매출입니다.
지금이 절호의 매수 찬스인지 아니면 마지막 탈출 기회인지 알아보기 위해서 오늘 증권가 최고의 화장품 전문가라고 불리는 분을 모셨습니다.
굉장히 혼란스러운 상황이죠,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미 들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근데 물려있다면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에 대한 궁금증이 크던데
일단 지금은 뭐 홀딩해야죠. 이때까지 나온 제반 불확실성은 다 주가에 반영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실제로 엘지생활건강은 숏이 되게 많이 걸려 있어요. 공매도죠. 중국 불확실성이 매크로 이슈만 좀 해소된다고 하더라도 상당히 숏커버가 많이 들어올 거예요. 예. 지금 가격에서는 지표가 나온 것도 없는데 팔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추가로 여기서 뭐 더 내려갈 룸은 이 분기 실적이 또 어느 쇼크 나온다고 모르겠지만 지금은 그런 상황은 아닙니다.
굉장히 고층에 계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백육십팔 층에 사람 있다 이러면서.
그런 분들은 잊고 살아야죠. 원래 가격까지 올라올 것이냐, 그걸 되게 고민하게 되는데 백칠십만 원이란 가격은 후에 중국에서의 지속적인 엠에스 확대를 전제한 거였거든요.
네.
그 다음에 군계일학이었죠. 재작년에 글로벌 브랜드 업체들 다 실적 안 좋을 때 엘지생활건강만 아마 유일하게 증익했을 거예요. 이천이십 년도에. 그런 어떤 펀더멘탈 개선이 다 녹아져 있는 주가가 백칠십만 원이란 가격이기 때문에 후가 매출이 올라온다고 하더라도 그 정도까지 신뢰, 신뢰는 곧 valuation이거든요. 그런 중장기 전망까지 주가가 반등할 수 있을지는 조금 물음표가 붙죠.
네.
반등을 할 때 원래 가격에서 내가 손해보지 말고 팔자라는 마음을 너무 굳게 가지시면 안 됩니다.
단기 악재로 좀 싸게 살 수 있는 기회.
막연하게 바닥이라고 말하기가 상당히 힘들고 지금은 장점보다 단점을 찾는 시기예요.
네.
그러니까 시장이 하락할 때는 장점이 많아도 단점 한두 개가 이렇게 돋보이게 되면 주가가 내려가거든요. 작년 실적을 보게 되면 역대 최대 실적을 기록을 했거든요. 영업이익 측면에서나 매출 측면에서나. 그런데 주가는 하염없이 떨어지니까 무슨 회사에 큰 사고라도 난 것처럼 뭐 이렇게 보입니다. 근데 일 분기 실적에서 정말 이게 심상치가 않구나라는 것을 입증을 한 게 후 매출이 오십사 퍼센트나 감소를 했거든요. 지금 중국 봉쇄가 그 정도는 아니지 않느냐.
네.
그리고 실제로 경쟁사들 보게 되면 설화수는 오히려 팔 퍼센트 증가를 했고 너무 큰 편차를 두고서 매출이 감소했기 때문에 여러 가지 회사에서 말은 하고 있습니다만은 납득되지가 않은, 예, 납득할 수가 없는 그런 매출 감소폭이기 때문에 중국에서 후에 브랜드 인지도가 뭔가 좀 문제가 생긴 거 아니냐, 어, 그런 게 합리적인 의심이 되겠죠. 이러면 주가 측면에서는 되게 부담스러운 게 단순히 경기적인 측면이다, 중국 소비 경기의 문제다라고 하게 되면 그 실적 예측치만 떨어지고 valuation은 떨어지지 않습니다. 중국에서 브랜드 인지도가 하락한다라고 하게 되면 그거는 valuation의 문제예요. 그래서 막연하게 바닥이라고 말하기가 힘들고, 그러니까 봉쇄 문제가 해소가 되고 소비의 불확실성이 걷어내진 다음에 매출이 올라오는 폭이 얼마나 될 것이냐, 그게 또 이 분기, 삼 분기 이어질 것이냐, 이런 것들을 좀 확인한 다음에 그 다음에 주가는 의미 있게 움직일 수 있지 않을까.
네.
뭐 백만 원 넘고 백이십만 원, 백삼십만 원 가는 거는 중국에서의 그런 브랜드 인지도가 회복하는 걸 갖다가 좀 확인을 해봐야 될 거고요. 좀 숫자를 보고 가는 이제 그런 보수적인 전략이 타당하다라고 보죠.
브랜드 인지도는 어떤 식으로 좀 측정할 수 있을까요?
중국은 그 씨투씨 시장이 굉장히 발달돼 있거든요. 알리바바의 티몰이 있고 타오바오가 있어요. 티몰은 이제 비투씨 시장이고 타오바오는 씨투씨 시장입니다. 그리고 웨이신 유통이 또 굉장히 발달돼 있죠. 그래서 그 두 개 채널에서 가격이 어떻게 되는지 이제 그런 게 되게 중요합니다. 정교하게 관찰을 하면서 가격을 추정을 하고 있죠. 근데 회사 측에서 일 분기에도 이번에 하는 말이 타오바오의 가격은 큰 흔들림이 없다. 회사의 말을 무조건 믿을 수는 없는 거잖아요. 조금 더 숫자를 확인하겠죠. 후에 중국법인 매출입니다. 다들 실적 발표를 하잖아요. 이들의 럭셔리 브랜드 라인, 이제 그런 브랜드들의 매출 성장률보다 중국에서 십 퍼센트 포인트 이상 차이가 나면서 떨어진다라고 하게 되면 주가는 더 떨어질 가능성도 배제할 수가 없고, 성장률이 유사한 수준으로 뭐 이 분기, 삼 분기 계속된다라고 하게 되면 중국에서 브랜드 인지도가 여전히 유효하다는 게 확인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러면 주가가 상당히 반등할 수 있다고 봅니다.
주가에 앞으로 영향을 줄 이슈들이 있을 것 같은데 최근에 푸르밀 지분 매각을 위해서 엘지생건 측이랑 실무진 회의에 들어갔다라는 뉴스를 본 적이 있어요.
이거는 제가 모르는 이슈인데 약간 중단해도 되죠. 이거는 큰 의미 없네. 식품 쪽이라서 화장품 사업에 의해서 어, 주가가 움직이는 그런 회사인 거죠.
그 이유가 있을까요?
화장품이 가장 고마진이고 이익 비중이 크고
보니까 엘지생활건강에서 코카콜라를 갖고 있더라고요.
주가는 코카콜라 가지고 움직이지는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작년 사 분기 실적 보게 되면 생활용품하고 음료 사업에서 어닝 서프라이즈 났거든요.
네.
그런데 주가는 부진했어요. 왜냐하면 화장품이 안 좋았기 때문에. 에스티로더나 로레알이 valuation도 높잖아요.
네.
지금 엘지생활건강의 valuation이 뭐 예전에는 뭐 이십 배 넘어가고 했었는데 그 valuation은 코카콜라는 못 받아요. 이십 배 이상의 valuation은 화장품으로만 설명이 되는 겁니다. 오히려 이익 비중으로 봤을 때는 고평가되어 있는 거죠. 왜냐하면 화장품에 그냥 묻어서 음료하고 생활용품 부분의 이익도 같이 받는 거니까.
그럼 굉장히 꿀팁이네요. 저는 코카콜라를 많이 마셔서 또 같이 올라갈까 싶었는데
네, 그래. 네. 방어적인 측면에서는 의미가 있죠. 배달의 민족, 배송시장 이렇게 확대되면서 코카콜라 아니면 칠성사이다죠.
엄청 마셔요.
네네. 저도 엄청 좋아합니다.
뭐 제일 좋아하세요?
저는 코카콜라죠.
제로 드시나요?
아니죠. 아니, 맛이 달라요. 진정한 콜라는 코카콜라입니다. 네, 나머지는 취급하지 않습니다. 네, 양치질을 자주 하고 있습니다.
히말라야 핑크솔트 가지고.
엘지생활건강 거잖아요.
네, 어, 아시네요?
알죠.
네.
이에스지 상품으로 많이 팔렸다는.
네, 네, 네.
화장품도 순수 화장품이 있고 lg생활건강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있잖아요. 어느 쪽에 투자하는 게 좀 더 유리할지.
피앤지, 유니레버, 로레알, 에스티로더.
네.
valuation은 누가 더 높죠? 로레알이나 에스티로더가 더 높아요. 순수 화장품 업체들. 그, 그거는 왜 그러냐면 생활용품이 좀 더 브랜드 로열티가 낮아요.
왜 그런 걸까요? 음.
가성비를 추구하죠. 화장품 사실 때 젖혀서 성분 보시는 분들 거의 없거든요. 보습 효과 좋다고 하지만 다 글리세린이에요. 뭐 달팽이 뭐 얼마나 들어갔겠어요?
네.
달팽이, 달팽이가 그렇게까지 흔하지는 않습니다. 브랜드 로열티를 되게 많이 추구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어, 화장품, 순수 화장품 업체들이 valuation이 더 높아요.
크렘샵 인수 계약 체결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시나요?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메이저 화장품 브랜드 업체들의 중장기적인 성장의 불확실성이라고 한다고 하게 되면 화장품 선진 시장에서 브랜드 인지도나 매출 규모가 너무 작아요.
음.
캐나다에 있는 친구들 만났는데 너는 화장품 뭐 쓰니? 나는 랑콤 써. 너는 뭐 쓰니? 나는 후 써. 후가 뭐야? 뭐 이러면 좀 기분 나쁘잖아요. 이게 뭐 일, 이만 원도 아니고 선진 시장에서 브랜드 인지도가 올라와야 되거든요. 라네즈는 최근에 성과가 되게 좋아요.
립 슬리핑 마스크가 굉장히 잘 나간다고 그러던데.
네.
저도 쓰거든요.
아, 그래요? 아, 이거, 이거 뒷광고인가요?
<laughs> 아니요. 제가 그런 영향력은 없어가지고. <laughs>
<laughs> 조심스럽습니다. <laughs> 근데 엘지생활건강은 딱 보니까 이게 좀 불확실성이 큰 거예요. 예, 그래서 이미 미국에서 전개가 되고 있는 브랜드를 이제 인수를 하면 조금 더 세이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네.
이 더크램샵의 브랜드의 아이덴티티가 K-뷰티예요. K-뷰티의 감성을 넣었다라고 말을 하고 있거든요.
K-뷰티의 감성이란 무엇일까요?
다른 나라에서는 볼 수가 없는 그런 제형들, 뭐 파운데이션을 스틱으로 만든다든지. 또 하나 K-뷰티라고 말할 수가 있는 거는 이병헌의 나이가 오십이 넘었다. 이거 굉장히 쇼킹한 얘기거든요. 미스터 션샤인 같은 거 이렇게 리뷰하는 이제 그런 게 있어요. 너 이병헌 나이가 얼마인 줄 알아? 오십이 넘었대. Oh my god 막 이러거든요. 엘지생활건강은 지금 인프라를 쌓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더크램샵 같은 경우에는 매출을 좀 꾸준히 트래킹을 하는 게 좋겠네요. 어떤 걸 봐야 될까요?
그 실적 발표를 할 때 저희가 계속 물어볼 거거든요.
아.
네, 저희 리포트들을.
네.
돈 되는 거 아니기 때문에 뒷광고 아닙니다.
두께가 한 이 정도여가지고 제가 다 찾아보니까
아, 예, 예. 일단 많이 씁니다. 많이 쓰고 그 중에 하나 걸, 아니.
잘 설명해 주신 덕분에 이제 중국 관련해서 어떤 좀 지표를 봐야 될지라던가 그런 게 되게 쉽게 이해됐어요.
감사합니다. 많은 댓글 부탁드립니다.
다음 주에는 화장품주 지금 들어가도 되는지랑 올리브영 아이피오 소식이 또 있어요. 그거랑 한국 콜마 종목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